이제 내가 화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야. 내가 성질날 부분이 이 부분이라. <laughs> 성질나기 전에, 성질나기 전에 내가 또 한번 닦아줘야 돼. 성질나기 전에 여기서 닦아줘야 된다. 자, 뒤 명사가 앞 명사 속에 직접적으로 포함되지 않고 비교나 비유를 나타낼 때는 like를 사용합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여기 다시 한번 보세요. 호랑이와 뭐야 이거? 코끼리와 호랑이 같은 멸종위기 동물이다. 그러면 멸종위기의 동물에 호, 어, 코끼리와 사자가 포함, 아니 호랑이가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되지요. 당연히 되지. 자, 물새 속에 오리나 갈매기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당연히 되지. 바로 for example은 including이다. 포함이다. 포함. 포함. including. 아, 이거 또 쓰고 또 지워야 돼. 바로 including입니다. 자, 코끼리와 호랑이를 포함하여 포함하여 멸종위기 보호해야 한다 이것입니다. Such as는 그런 의미다. 그런데 성질 나버린 것이 뭐냐 하면 음, 내가 성질 나버렸다. 이거 성질. 살짝 음. 뒤 명사가 앞 명사 속에 직접적으로 포함이 안 된 경우가 있어요. 보세요. 닥터 김은 미스터 최 같은 일부 환자 보기를 진찰하기를 두려워한다. 예. 포함되지 않고 비유나 비유를 나타낼 때는 like처럼 like 뭐뭐처럼 같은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에, 환자 보기를 두려워하는데 미스터 최 같은 환자라. 그러면 미스터 최 같은 환자인데 미스터 최를 포함시킨 게 아니라 비유했다, 비유. 미스터 최가 술 먹고 막 병원에 가서 막 아주 그냥 행패를 부려. 저런 그런 환자, 그와 같은 환자, 이렇게 비유를 나타낼 때는 like를 써야지 such as를 쓰면 안 됩니다. 이 문장을 보면 더 이해가 쉽습니다. Mango juice like grape juice is so beneficial for health. 망고 주스는 포도 주스와 차 같이 포도 주스처럼 망고 주스는 건강에 역시 유익하다. 그러면 망고 주스 속에 포도 주스 포함됩니까? 여러분, 솜 같은 사탕, 솜 같은 사탕, 사탕 속에 솜이 들어갑니까? 백옥 같은 피부, 백옥 같은 피부, 피부 속에 백옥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기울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그렇지. 백옥 같은 피부에서 피부 속에 백옥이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포함될 수 없을 때는 like를 씁니다. 포함될 수 없을 때는 like를 씁니다.
그런데 내가 성질난 것이 <laughs> 이제, 이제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신데렐라와 드라큘라와 프랭켄슈타인과 같은 인물들 포함이 아니야. 이와 같은 이 귀귀한 인물들이 영화와 소설 속에 계속 등장한다. 이 문장을 보면 좀 쉽겠네. 이 문장을 보면 쉽겠어. 나는 유럽 여러 도시들, 일부 유럽 도시들을 방문하고 싶다. 런던과 플로렌스와 아테네 같은 하면 런던과 플로렌스, 아테네가 유럽 도시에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지! 된다 이거야. 될 때는 such as를 써라. 그런데요, 이, 이 자리에다가 like를 써본 책이 꽉 찼어. 꽉 찼어. 그냥. 예? 원어민들도 그렇게 쓴 사람들이 꽉 찼어. 무시한 놈들이. 예? 문법학자들은 아주 역겹다 합니다. Like는 뭐뭐과 같은 비유를 나타내는 뭐, 너, 너, 너 말이지. 어, 곰처럼 생겼다면 you look like a bear입니다. 여러분이 곰입니까, 그러면? 자, 보세요. 너는 곰처럼 생겼다. Look like a bear. 그랬어. 그, 너 곰처럼 생겼었지. 곰처럼 생겼다는 말은 비유에 불과하지. 네가 곰에 속하, 속하냐고. 속하냐고. 네가 곰이냐고. 속하지 않죠? 포함되지 않을 때는 like를 쓸 수 없다. 비유일 때는 like. 자, 그럼 여기 like를 쓰다 가지고 해봅시다. like를 써봐. 그러면 런던, 플로렌스, 아테네 같은 유럽 도시, 유럽 도시가 이렇게 생겼습니까? 예, 런던, 유럽, 런던, 플로렌스, 아테네처럼 생겼습니까? 생긴 게 아니지. 런던, 플로렌스, 그 다음에 아테네를 포함한 유럽 도시. 그와 같은 도시란 말이야. 그 도시 속에 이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지. 유럽 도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such를 써야, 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다 like를 쓴 책이 꽉 찼다 이거야. 나는 괴로워. 보기면 보면 괴롭다고. 그래서 여러분이 유니크를 정확히 공부하여 엉터리 영어가 퍼지는 걸 막고 엉터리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 빨리 속 차리고 유니크 공부하세요. 여러분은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이것과 이것 두 개 비교하면 제대로 하겠네. 포도주스 같은 포도주스처럼 망고주스도 인기다. 그러면 망고주스, 포, 망고주스 주스에 포도주스가 포함될 수가 없지. 비유했을 뿐이라. 망고주스는 포도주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유했다. 그런데 여기는 뭐냐? 런던, 플로렌스, 아테네 같은 유럽 도시를 방문했다면 이 같은 속에 유럽 도시 속에 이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 그럴 때 바로 such as를 써. 여기서는 like를 쓰면 절대 안 되고 여기서는 such as를 쓰면 안 된다 이것입니다.
신데렐라, 드라큘라, 프랭켄슈타인과 같은 그런 인물들, 그런 그 인물들만이 아니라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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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한 그런 류 인물들, 기괴한 인물들, 인물들이 영화와 소설에 계속 등장한다. 결론! Like는 뭐뭐과 같은, 뭐뭐처럼 비유. Such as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유럽 도시를 방문해 그 유럽 도시가 뭐냐? 예를 들어 런던. 이게 바로 포함되어 있을 때 such as를 쓴다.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인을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Poet, rare, pear. 배가 좀 패였다 해서 pear가 배요. 먹는 배입니다. Peach, wildflower, primrose, expense, lodging, lodging 그래요. 강조하다 consider, quiet, pastime, bore, vegetable, bell pepper, contain, a lot of, much, protect, endanger, endanger, dread ing 뭐 말까 두려워, 뭐 말까 두려워, patient, beneficial, character, continue to, appear, noble. 자, 다시 한번 가볍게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빠지면 안 될 때는 such as 콤마 있다. 어, 콤마 없다. 밀턴 같은 시인은 드물다 해서 절대 빠지면 안 돼. 시인은 드물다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빠지면 안 된다. 그런데 such 다음에 빠져도 되는 것. 그는 우리 비용을 지불할 거다. 숙박비 같은 이때 빠져도 되기 때문에 빠져도 되기 때문에 그때는 콤마가 붙인다. 이 such as는 for example, including 뜻이다. 비유가 아니고. 그 다음 비유를 나타낼 때 어? 의사는 미스터 최 같은 환자를 볼까봐 두렵다. 미스터 최 같은 환자를 볼까 두려워. 미스터 최를 포함한 게 아니라 미스터 최 같은 환자. 미스터 최가 아주 술 마시고 와서 병원에 막 그냥 온갖 난장판을 만든 그런 사람. 미스터 최 같은 이 비유를 나타낼 때 환자 볼까봐 두려워한다. 포도주스 같은 망고주스, 포도주스, 망고주스는 포도주스처럼 비유라. 망고 주스에 포도주스가 들어가지 않는다. 여기도 마찬가지 신데렐라, 드래큘라, 프랭켄슈타인처럼 그와 같은 인물들 비유다, 비유. 여기는 뭐냐? 런던, 플로렌스, 아테네 같은 도시에서 도시 속에 이들이 들어간다. 포함될 때는 such as를 쓰라. 그런데 such as가 없어도 되기 때문에 나는 일부 유럽 도시를 방문해서 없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콤마를 붙인다. 다음 이야기 사백사십육 쪽. 이 부분은 고난도 독해 속에는 나오지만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
Such poor humble as it is, though it is poor humble, 변변치 않지만, 뭐 변변치 않지만 이거 좀 쓰세요. 그때 the food such as it was, 변변치 않았지만 음식물은 풍부하였다. Plentiful. 빨리 한번 plentiful. 풍부한. The meal such as it was was served quickly. 식사는 식사는 변변치 않았지만 신속하게 제공되었다. 아, 이거 또 닦아야 되겠네. 또 닦아야 되겠어. 또 닦아야 되겠어. 자, my abilities such as they are, 내 능력은 변변치 않지만 당신이 알아서 쓰세요. <laughs> 그 말입니다. At one's service, at one's command, command 나중에 있을지 모르겠네. 에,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 대신에 이 서비스 대신에 command, at one's command, at one's service 하면은 당신 마음대로, 제 능력은 변변치 않지만 당신 마음대로 쓰세요. 즉, 제 능력은 변변치 않지만 제가 뭐 알아서 제 능력을 어, 이용하십시오. 사용해도 어디서 어디서 마음껏 활용하십시오. 이런 의역이 되겠습니다. You are welcome to borrow my bicycle. 너는 내 자전거를 빌려가도 돼? 변변치 않지만, 자전거가 아, 좀 오래됐지만 변변치 않지만 내 자전거를 받, 아, 빌려가도 된다. Such being the case, as the case is such, since the case is such, such being the case, 사정이 그러함으로 시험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독해를 그냥 괴롭힐 뿐이죠. 여러분 몰랐을 때. Such being the case, 사정이 그러함으로 난 너와 함께 할 수 없다. Such being the case, her arrival was not made public. 사정이 그러함으로 그녀의 도착이 공공연하게 공표되지 않았다. Make public 공표하다. 알리다. 알려지지 않았다. 여기 뭐라 했어? 음, 됐구만. Such being the case, I had no choice but to have no choice but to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Such being the case, I had no choice but to refuse your request. 사정이 그러함으로 나는 당신의 요청을 거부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거부하는 것 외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I had no choice but to. Have no choice but to는 조동사, 아, 동명사 관용적인 표현에서 cannot help ing 동의어로 엄청 많이 나오죠. 나중에 제가 설명할 것입니다. 다음, such and such 여차여차한 그렇고 그런 such and such 뭐 뭐 구체적으로 명시할 필요 없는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그렇고 그런 그런 뜻인데 그렇고 그런 그렇고 그런 뜻이에요. That is a meeting for such and such people. 그렇고 그런 사람들을 위한 모임이야. 이렇게. 그렇고 그런 사람들 모임이지. 이렇게 특정하게 말하고 싶지 않을 때 뭐 그렇고 그런 뭐 그렇고 그런 사람들을 위한 모임이다. What if such and such had happened instead? 어, instead 대신에 말 대신에 대신에 여차 여차한 일이 일어났다면 어땠을까?
What if가 뭐뭐라면 어떨까? 여기 had happened 일어났더라면 가정법 과거 완료죠. 가정법 과거 완료. 대신에 그렇고 그런 일이 여차여차한 일이 일어났더라면 어땠을까? They turned out to be such and such kind of people. 그들은 여차여차 그렇고 그런 부류의 사람들로 판명되었다. Turn out to be에서 to be 없어도 됩니다. Turn out to be는 뭐뭐로 판명되다. People from such and such areas hold the reins of government. Reign, reign. Hold the reins of government가 정권을 쥐다입니다. 이 reign이 고삐라는 뜻인데 정치의 고삐를 쥐고 있다. 그 말은 정권을 쥐다. 그래서 그렇고 그런 지역 출신의 사람들이 정권을 쥐고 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areas 꺼내야 되겠습니다. areas 동사 주어가 기니까 그렇고 그런 지역 출신의 사람들이 정권, 정치의 고삐를 잡고 있다. 정권을 쥐고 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다 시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에, 독해에서만 나오니까 아, 어, 고난도 독해를 잘하고 싶은 학생들은, 고난도 독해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 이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Or some such, or some similar, or some such, or some similar. 뭐 그런, 뭐 그런 이런 뜻으로 언급한 대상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서 비슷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첨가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다. 우리말에도 있습니다. 뭐 그런 거겠지. 이렇게 She said she was too busy or some or some such nonsense. 그녀는 말했다. 뭐라고 말했어? 너무 바쁘니 뭐 그런 헛소리, 뭐 그런 헛소리를 하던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녀는 너무 바쁘다거나 아니 뭐 그런 헛소리를 말하던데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He said it was an Edwardian washstand or some such, or some such a thing. Washstand가 요즘으로 말하자면 세면대입니다. 세면대. 여기 세면대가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세면대. 에드워드 시대는 칠 세기를 말해요. 그래서 그는 그것이 에드워드 시대의 세면대인가 뭐 그런 것이라고 말하던데, 이게 뭐 그런 것이라고 말할 때 or some such, or some such를 씁니다. or some such thing. 이렇게. 에드워드 시대의 세면대 뭐, 뭐, 뭐 그런 것이라고 말하던데 이렇게 해서 우리도 그런 말 하죠. 우리도 그런 말 하죠. 구어에서. He will probably say his car broke down or give some such excuse. 그는 아마도 말할 거야. 뭐라고 말할 거야? 자기 차가 고장 났다고 말하거나 아니면 뭐 그런 핑계를 대겠지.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give는